안녕하세요, 우산다육입니다. 자, 오늘 이게 뭐냐면 1+1 한번 해보겠습니다. 1+1 저렴하게 드리고자 오늘은 쌩얼 위주로 보여드릴 거예요. 1+1을 앞으로는 좀 자주 해드릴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1+1 있을 때 한번 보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만한데, 오늘은 가볍게 저렴한 아이들로 저렴하게, 더 저렴하게, 안 그래도 저렴하게 드리고 있었는데 더 저렴하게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블루진도 예쁜 아이 있어요. 이렇게 있고, 뒤에 눈꽃 정말 조그만하지만 한 번씩은 키워볼 만한 아이들이 있고요. 이렇게 마리아금 쌩얼, 엘크혼금 쌩얼 합쳐가지고 저렴하게 드리니까 구매하셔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쌩얼은 뭐 누구나 할 것 없이 철화보다는 사실 인기가 더 많아요. 쌩얼이 모양이 아무래도 그냥 꽃처럼, 뭐 연꽃처럼, 뭐 장미처럼 이렇게 그냥 꽃처럼 생긴 그런 잎이 이렇게 일정하게 어느 정도 일정하게 이렇게 덮여서 꽃 모양을 하고 있는 이 쌩얼의 얼굴이 철화보다는 인기가 많긴 한데, 철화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철화 엄청 좋아합니다. 그 철화의 잎이 많은 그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진짜 진가를 아시는 분들도 계세요. 철화의 좋은 그 예쁜 모습을. 그럼 오늘은 이렇게 하나하나 보여드릴 건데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5만원 미만 택배비 4,000원 있고요. 흙이랑 분은 아마 분은 이번 영상 아니면 다음 영상까지만 드리고 못 드릴 것 같아요. 이제는 안 그래도 저렴하게 드리는데 더 저렴하게 드리다 보니 저희도 이 단가가 아예 안 맞습니다. 그러니까 분은 종료하고, 흙은 그 대신 흙은 그대로 나갑니다. 흙은 그대로 나가고요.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40번입니다. 아, 그리고 지금 부자재 중에 커팅칼도 미치겠고, 제가 이거 영상에 자꾸 말씀드려서 판매는 해야 되고 우리 구독자님들 자꾸 필요하시다고 하시니까 언급은 하는데 사실 주문 주시는 게 무섭긴 해요. <laughs> 너무 많아요. 그래서 커팅칼을 제가 지금 밀려있는 것만 10개가 넘으니까 영상 찍고 빨리 가서 커팅칼을 갈아야 되는데, 커팅칼 주문 주세요. 그래도 다 갈아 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필요하시면은 제가 열심히, 그렇다고 뭐 많다고 제가 뭐 안 좋게 가는 것도 아니고 시간 더 내서라도 빨리빨리 갈아서 드릴 테니까 주문 주시고, 흙 지금 분갈이철 돼서 그런지 엄청나게 주문 주셔요. 막 매장 오셔서 사가시고 그러니까 오셔서 구매하실 분들은 오셔서 구매하시고요. 택배로 구매하실 분들은 택배로 연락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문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흙 정말 좋은 거 아시는지 주문이 거의 100kg 이상 들어왔어요. 제가 열심히 열심히 흙을 저희 어머니랑 같이 말고 잘 포장해서 안 터지게, 최대한 안 터지게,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드릴 수 있게 노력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약간 이제 흙 말고 노하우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요 흙 쓰시면 돼요. 정말 좋아요. 그러니까 그거 구매하셔서 써보시면 되고, 오늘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5만원만 넘기시면 택배비 무조건 무료입니다. 자, 어떤 아이들이 가냐면 40번 2만원이에요. 자, 요 아이 하나 가고요. 8cm 조금 안 되네요. 7.5cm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자, 요렇게 좋은 마리아금 쌩얼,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laughs> 되게 예쁩니다. 마리아금 상당히 예쁘고요. 요거와 비슷한, 자, 요거 되게 예쁘죠? 요 아이 40-2번 엘크혼금 쌩얼입니다. 7cm고요. 예쁘죠? 얘도 예쁩니다. 자, 요렇게 예쁜 아이 1+1으로 한번 가볼게요. 요렇게 상당히 좋죠? 자, 드릴 수 있는 애들은 천천히 이렇게 다 만들어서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예쁜 아이 두 개 갑니다. 마리아금 쌩얼, 엘크혼금 쌩얼. 얘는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면요, 7cm, 1cm 작네요. 자, 요렇게 1cm도 아니네. 한 6mm, 7mm 작은 것 같아요. 자, 요렇게 40번 세트입니다. 요게 가격이 2만원이에요. 얘 진짜 예쁘게 생겼어요. 맑은 색감 상당히 예쁜 아이, 요 아이도 하나 가고요. 그 다음에 41번. 오늘은 설명드려야 될 애들이 많아요. 왜냐면 1+1이기에 1+1이기에 설명드려야 될 애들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짝 찾아야 돼요. 41-1번, 41-2번이 어딨지? 아, 저기 있다. 자, 여기 마리아금 쌩얼입니다. 15,000원이고요. 요 아이 갈 거고요. 요 아이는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면 6cm, 6cm입니다. 요렇게 예뻐요. 예쁘죠? 마리아금 쌩얼, 엘크혼금 쌩얼 하나씩 받으시면 키우기 정말 좋겠죠. 정말 좋은 아이들로 골랐으니까 구매하셔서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마리아금 쌩얼은 요 아이로 갈 거고요. 엘크혼금 쌩얼은 요 아이입니다. 와, 진짜 잘 들었죠, 금. 6.5cm입니다. 금 잘 들었죠. 예쁘죠? 요렇게 41-2번입니다. 요렇게 예쁩니다. 자, 안에 금 너무 잘 들었고요.
상당히 예쁘죠? 41-2번, 41-1번 요렇게 세트로 15,000원입니다. 상당히 좋아요. 42번 세트. 자, 요 아이. 아, 엘콘 금생얼 좋네요. 이것도 6.5cm 요렇게 좋은 아이 하나 가고요. 금 잘 들었고 요렇게 42-1번 15,000원. 요 아이만 해도 15,000원이겠다. 근데 여기에 같이 가는 애가 누구냐? 찾아야 됩니다. 42-2번 요거다. 마리아금 생얼 예쁘죠? 사이즈도 괜찮아요. 6.5cm. 자, 요런 아이 갑니다. 예쁘죠? 마리아금 생얼 하나, 엘콘금 생얼 하나 이렇게 세트로 갑니다. 자, 오늘은 요렇게 세트 많이 보여드리고 뒤에 행복이 생얼 아니면은 뭐 지금 곧 있으면 뭐 나올 블루진, 그리고 눈꽃까지 있으니까 끝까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42-2번입니다. 얘가 42번 세트입니다. 요렇게 예쁘죠? 42-2번, 42-1번 세트 정말 예쁘죠? 다음은 43번 블루진 마리아금입니다. 아, 요즘 잘 나가는 3개 하자면은 주문 진짜 많이 주시는 3개, 세 가지 중에 블루진, 그리고 와이즈 마리아금 B, 그 다음에 쪽빛. 자, 블루진이랑 와이즈 마리아금은 금이 드는 결이 좀 비슷하긴 하죠. 약간 푸릇푸릇한 이런 느낌? <laughs> 이런 느낌의 금 요렇게 잘 들었습니다. 너무 예쁘죠? 상당히 예쁩니다. 자, 요거 사이즈 엄청 좋아요. 사이즈 이 정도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8cm. 와, 8cm 짜리입니다. 금 든 거 보세요. 너무 잘 들었죠? 너무 예뻐요. 참 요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요런 아이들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아, 블루진, 아, 블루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블루진도 키우면은 또 엄청 예쁜데. 자, 요렇게 멋있죠? 블루진은 잎이 진짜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전 옛날부터 이게 옛날에는 이 블루진도 마리아 백금이라고 유통이 됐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도 진짜 예뻤었거든요. 근데 이제 말하자면 파란 청바지인데, 파란 청바지 느낌 요렇게 예쁩니다. 와, 진짜 예쁩니다. 블루진 너무 예쁩니다. 자, 8cm 이렇게 좋은 아이가 별로 꼬이지도 않았어요. 안에 잎장 밀어내는 거 보세요. 층수 기가 막히고요. 이렇게 좋은 애가 있습니다. 한번 해보셔도 좋겠죠. 엄청 예쁩니다. 상당히 좋은 아이니까 키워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43번 55,000원. 이렇게 좋아요. 강추 강추 강력 추천이죠. 진짜 이렇게 좋습니다. 43번 55,000원.
다음은 44번입니다. 자, 이것도 1+1 쌩얼 아이들이죠. 7cm 요렇게 좋은 아이입니다. 와, 진짜 좋네요. 8cm, 8cm까지 나오네요. 이렇게 지금 8cm 나와요. 와, 진짜 8cm. 그죠? 이게 카메라로서 봐서 그렇지 8cm가 정확하게 나옵니다. 자, 44번 요 아이고요. 입장도 넓고 마리아금 생긴 것도 예쁘게 생긴 아이. 자, 고를 때도 열심히 골랐어요. 최대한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게 어떻게 하면 이게 잘 이렇게 골라질까, 아니면 좀 마음에 들어 하실까, 어떻게 하면은 공정성이 다 평등하게 어느 정도 가격대에 맞게 잘 하나, 저도 고민을 열심히 해갖고 올리는 거기 때문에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그냥 바로 아, 이거 괜찮네 하시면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정말 뭔가 가격대에 맞게 정말 잘 맞췄어요. 44번 얘고요. 44-2는 얘입니다. 자, 귀엽죠? 예쁩니다. 엘콘이 조금 작은 대신에 마리아가 큰데 가격은 15,000원. 이렇게 가격을 6cm 열심히 조정해서 맞췄습니다. 자, 요렇게 엘콘도 예쁘죠? 자, 요렇게 예쁜 아이. 얘네가 커팅했던 아이들도 있어서 자리를 완벽하게 못 잡은 아이도 있기야 있을 것 같거든요. 얘 같은 경우 그러네요. 자, 그런 식의 아이도 있으니까 그냥 크기만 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엄청 저렴한 겁니다. 44-2번 얘고요. 얘랑 합쳐서 15,000원입니다. 45번 <clears throat> 보여드릴게요. 얘도 얘 8cm 나올 것 같은데 얘도 8cm 넘습니다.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보면 8cm 넘죠? 자, 요렇게 15,000원입니다. 요렇게 예쁩니다. 자, 마리아금 쌩얼 요렇게 생겼어요. 45번 15,000원이고요. 45-2번 얘입니다. 얘도 15,000원 합쳐져 있는 7cm 요렇게 예뻐요. 그럼 45-2번 너무 예쁘죠? 네, 요렇게입니다. 45-1번, 2번 합쳐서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상당히 예쁘죠? 이렇게 예뻐요. 자, 이렇게 보면은 아, 예쁘죠, 애들. 쌩얼 따라라락 이렇게 있는 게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건너편으로 넘어가야 돼서 건너편으로 넘어가기 전에 46-2번 얘입니다. 얘인데 46-2번 요 아이 쌩얼 잘 기억하셔야 돼요. 46번 세트는 마리아금은 6.5cm인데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자, 얘 예쁘죠?
상당히 예쁜 아이. 요 아이랑요. 요 아이입니다. 와, 엘크혼 귀엽죠? 아주 색감도 예쁘고 너무 예쁩니다. 사이즈 5.5cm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금도 잘 들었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요 아이 15,000원입니다. 15,000원. 자, 이렇게 좋은 아이 세트로 15,000원입니다. 상당히 예쁘죠? 46번 세트. 다음은 47번. 자, 요거 35,000원입니다. 얘 모양 되게 이뻐요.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5cm. 자, 요렇게 금 너무 잘 들었고. 자, 안에 보세요. 금 너무 잘 들었죠? 자, 47번 요 아이입니다. 행복이금 쌩얼. 이렇게 모양이 너무 예쁜데요? 모양이 왜 이렇게 예쁘지 이거? 이거는 진짜 모양이 너무 좋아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자, 자리는 완벽하게 잡진 않은 것 같고요. 뿌리는 잘 났습니다. 자, 이거 별꽂이 제가 보여드린 대로 별꽂이에다 딱 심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gasps> 안에도 너무 잘 났고 전체적으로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하얗고 예쁜, 통통해지면서 쌩얼 키워주면 진짜 예쁩니다. 잎도 넓은 편이고요. 하얀 종자에 정말 예뻐요. 저렴하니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인트도 예쁘고 뭐 설백도 예쁘지만 또 행복이만의 또 매력이 또 있습니다. 47번 35,000원이고요. 48번 눈꽃마리아금철화. 얘도 예쁘죠? 5.5cm 이렇게 예쁩니다. 철화 느낌 좋고. 자, 작은 아이 한번 키워보실 분들, 그냥 작은 아이 저렴하게 한번 키워보실 분들, 아직 애기라서 꼬질꼬질하고 조금 이렇게 상처도 나있고 그런데 커지면서 또 괜찮아질 거예요. 자, 이렇게 5.5cm. 야, 예쁘다. 눈꽃 크면 진짜 예쁘죠. 눈꽃 큰 아이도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아이인지. 48번 30,000원이고요. 49번 얘도 비슷합니다. 30,000원. 5cm. 자, 요렇게 금 너무 잘 들었어요. 요렇게 예쁩니다. 금도 잘 들었고요. 49번 30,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금 잘 들었고 이렇게 예쁩니다. 50번. 자, 요거 25,000원입니다. 이거 작아요. 엄청 작아요. 5cm 더 작아요. 그래서 25,000원에 드릴게요. 정말 작거든요. 근데 예쁩니다. 자, 얘네들도 커팅 아이들이라서 자리가 완벽하게 잡힌 건 아닌데 지금 자리를 잡고 있는 중이라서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50번 25,000원이고요. 이렇게 예쁩니다. 그럼 잘 들었죠? 요렇게 예뻐요. 상당히 예쁘죠?
이렇게 예쁩니다. 50번 눈꽃 마리아금 철화, 51번 25,000원 눈꽃 마리아금 철화입니다. 4.5cm. 이렇게 작지만 예쁜 아이. 철화 느낌 좋고요. 이렇게 예뻐요. 51번 25,000원이고요. 이렇게 좋습니다. 51번 25,000원이고요. 이렇게 금 잘 들었습니다. 자, 요 아이입니다. 자, 눈꽃 큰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생겼나. 눈꽃 찾다 봤는데 와, YG 이렇게 예쁩니다. 진짜 예쁘네요. 와, 이거 대품이거든요. 사이즈 좋고 금 든 거 보세요. 이거 이런 색감에 금들이 다 있나? 9.5cm. 와, 이거 진짜 예쁘다. YG 무조건 키워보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예쁩니다. 와, 이게 뭐지? 진짜 저 이렇게 대품 오랜만에 보는데 <gasps> 너무 예쁘다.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근데 오늘은 YG는 없다는 거. 어제 영상 보셔야 YG 있어요. 자, 이렇게 일단 보여드리고요. 요게 눈꽃 대품입니다.
이제 저쪽에 더러더러 있긴 한데 거기는 막 다 잘려져 갖고.
자, 와, 금 보세요. 이렇게 들어요. 눈꽃 진짜 예쁘죠? 꽃눈이랑 또 다르게. 와, 요거 완전 예술이다, 예술.
이거 꽃눈이지? 이거. 응.
와, 눈꽃은 이렇게 금, 이 하얀 펄감이 엄청 강해요. 꽃눈보다도 강합니다. 꽃눈은 그리고 이 녹줄이 뭐 비슷하긴 한데 이 여기 잎장 모양하고요, 이렇게 이 펄감 구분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쉽게 구분하실 수 있어요. 조금 비슷하긴 한데 다르긴 다릅니다. 자, 요렇게 예쁩니다. 자, 요렇게 예쁘죠? 요게 눈꽃입니다. 자, 눈호강하네요. 이거 저희도 매장에 많지 않아 가지고 대품은 요 정도밖에 없어요. 요 정도밖에. 자, 요렇게 눈꽃 예쁜 아이 한번 키워보시라고 올려드렸습니다. 자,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보셔요. 자, 대품 보여드렸죠? 얘네들도 그렇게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51번, 50, 49번 이렇게. 그 다음에 52번 요거 만원에 드릴게요. 마리아금 쌩얼, 엘크혼금 쌩얼 합쳐서 만원씩. 자, 요렇게 예쁩니다. 얘도 작고요. 근데 얘는 제가 좋아하는 금색이에요. 안에 약간 줄금도 들어오고 5cm 정도 되는 것 같고, 얘도 5cm 정도 되네요. 요렇게 예쁜 아이 하나. 그리고 여기 마리아금 쌩얼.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요런 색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만원입니다. 52번 만원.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53번. 요 아이는 2두짜리. 요거는 커팅 군생 같은데 2두인데 커팅 2두. 요게 하나.
이렇게 둘입니다. 자, 2두로 생겼어요. 금 잘 들었고요. 이렇게 예쁩니다. 자, 상당히 예쁩니다. 이제 초점이 잡혔네. 아, 이게 가끔 초점이 안 잡히더라고요. 자, 이렇게 예쁘죠? 또 이런다. 또. 자, 이렇게 예쁩니다. 상당히 예쁘죠? 이렇게 예쁩니다. 자, 2두입니다. 자, 이렇게 2두 예쁜 아이 53번 만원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1+1 한번 시작을 해봤습니다. 자, 괜찮았죠? 괜찮은 아이들 있거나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얼른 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엔 또 철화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쌩얼이 많아갖고 쌩얼을 했는데 철화는 아직 번식 중이어서. 왜 이러는 거야? 잠시만요. 초점이 이상하게 안 잡혀요. 자, 이렇게 예쁩니다. 자, 앞으로 또 예쁜 아이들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고 계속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산다육이었습니다. 부자재 영상입니다. 자, 루츠, 이건 뿌리 활착제고요. 제가 산야초 때문에 다시 찍습니다. 루츠 이거 13,000원이고요. 뿌리 활착제입니다. 모든 영양제나 뭐 이런 액상으로 된 거는 대부분 다 저기예요. 그 사용하는데 뭐 영양 성분은 대부분 다 들어가 있는데 주로 어떤 역할을 하냐니까 그것만 참고해 주시면 되고, 뿌리 활착을 잘 하면서 이 영양을 높여주는 거고요. 요거는 캔마그 칼슘제, 이거는 200ml가 있고 500ml가 있는데 아무래도 500ml 대용량이 조금 더 좀 많이 싸요. 200ml짜리는 12,000원이고요. 이거 12,000원이에요. 12,000원. 자, 500ml짜리 요거는 22,000원입니다. 22,000원. 500ml짜리 똑같은 성분인데 미리수가 다른데 요거는 칼슘 영양제입니다. 저희가 주로 쓰는 칼슘 영양제니까 만약에 뭐 칼슘 영양이 좀 하고 싶으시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콘티 365 1년에 한 번만 뿌려주면은 1년간 지효가 간다는 그 영양제인데 이건 알영양제예요. 요것도 괜찮으니까 써보셔도 되고, 알영양제도 상당히 괜찮아요. 흙에다 섞어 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절대로 갈아서 주거나 과용량을 주시면 안 됩니다. 영양제입니다. 그리고 팜월드, 이거는 살균 역할을 하는데 요것도 어느 정도 당연히 영양 성분은 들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팜월드 18,000원이고요. 이거 18,000원. 아, 그리고 콘티 이거 6,000원이었어요. 6,000원. 요거 6,000원, 18,000원. 그리고 커팅칼, 요거는 굵은 커팅칼인데 요 앞에를 다 갈아드려요. 저희가 직접 다 갈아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철화 굵은 거 딸 때나 뭐 큰 거 딸 때 이걸로 따면 상당히 편합니다. 얘는 두꺼워요. 이걸 꺼내서 보여드려야 되나? 자, 꺼내서 보여드리면, 아이고, 자, 요거는 굵은 커팅칼입니다. 손가락 마디만큼 굵어요. 엄청 굵은 거니까 요걸로 푹푹 하면 되고, 그리고 일반 커팅칼 저희가 이것도 갈아 드리는데 하나는 위에는 얇고 밑에는 두껍습니다. 요만큼 두껍지는 않고요. 조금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요것도 앞뒤로 다용도로 쓰실 수 있고, 전에 쓰던 커팅칼보다 훨씬 얇고 날카롭고 좋기 때문에 제가 또 정말 날카롭게 갈아드려요. 원체 얇기 때문에 상처도 덜 나고요. 요런 거 필요하시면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집게, 저희가 주로 쓰는 30cm 집게인데 지금 재고가 다 떨어졌어요. 자, 그래서 새로 시켰는데 요거 18,000원입니다. 이것도 다 18,000원이에요. 커팅칼도 18,000원, 요 커팅칼도 18,000원, 요것도 18,000원입니다. 요거 30cm, 이거는 분갈이 하시거나 뭐 많은 다육이를 뽑았다 심었다 하실 때 좋아요. 저희는 긴 거를 하면은 좀 아구가 덜 아파서 이걸 쓰고요. 그 다음에 작은 집게, 이거는 다 아시죠? 저희는 뒤에 주걱, 이렇게 주걱형으로 밖에 없어요. 이렇게 요거는 22cm 짜리 일제 집게입니다. 자, 요것도 상당히 많이 쓰시는 거니까, 짧은 거는 저희는 잎 많이 뗄 때, 잎 뗄 때, 그 하엽 뗄 때 많이 쓰고요. 아니면 심을 때, 간단하게 심을 때 이걸로 하기도 해요. 요렇게 요걸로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름표는 3,000원. 흰색 있고요, 분홍색 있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 있습니다. 요렇게 개당 3,000원입니다. 이것도 3,000원. 집게도 다 18,000원. 아이고, 요거 별꽃이 이름표인데 이건 50개에 1,000원입니다. 이거는 애기들, 뭐 번식된 애기들 이런 거 심을 때 상당히 많이 유용하게 쓰이죠. 요거 쓰고요. 50개에 1,000원입니다. 다이소랑 같은 가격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 뽁뽁이인데 요거 뽁뽁이는 작은 뽁뽁이가 있고 큰 뽁뽁이가 있는데 저희는 큰 겁니다. 큰 거를 쓰는 이유가 큰 거를 쓰면은 소나기가 덜 아파요. 요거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메네델, 아이고, 메네델도 8,000원. 요거는 광합성 영양제인데 광합성 시켜주면서 영양 활착을 하는데 백이 많은 아이를 녹이 나오는 걸 도와주기도 한다고 하죠. 질소 성분이 들어있어요. 자, 요거는 깔망도 많이 쓰시죠. A4 용지보다 좀 큰 사이즈, 요렇게 큰 사이즈. 요게 500원, 한 장에 500원입니다. 뭐 삽목판에다가 아이를 심거나 이러실 때도 쓰고, 요거 쓸 때 많죠. 분 밑에다가도 하고. 다음은 큰 이름표. 큰 이름표는 5,000원. 요거 뭐 한 15개, 20개 들어있는 것 같은데, 15개? 요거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요거 밭 표시할 때 많이 쓰더라고요. 요거 5,000원입니다. 5,000원.
그리고 깍지싹, 깍지약인데 500ml예요. 500ml. 요거 500ml인데 요것도 가격이 6,000원. 요거는 전처럼 앰플 안 들어있는데 이게 효능이 더 좋은가 봐요. 요것도 상당히 좋다고 하니까 여기 보세요. 여기 깍지, 이놈의 깍지 죽이는 데 쓰는 깍지싹입니다. 깍지싹. 친환경 식물 보호제입니다. 친환경이라서 몸에 많은 무리가 안 갑니다. 요것도 있으니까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분으로 갈게요. 분을 보여드려야겠다. 분 전에 먼저 난석 3,000원. 큰 봉지예요. 난석 3,000원. 큰 봉지입니다. 이 봉지 이렇게 큰 거. 그리고 난석 소립, 아 중립. 이건 중립입니다. 이것도 큰 봉지. 이거 다이소 지퍼백 대자. 이 난석 중자랑 대자는 이 큰 봉지에 갑니다. 그리고 이거 훈탄, 겨 태운 건가? 뭐 그걸로 알고 있어요. 훈탄 이거 1,000원. 이건 다이소 작은 봉, 아니 중간 봉지? 중간 봉지인가? 작은 봉지인가? 뭐 작은 봉지인가 보다. 그거 훈탄입니다. 훈탄. 그리고 펄라이트 이거 많이 쓰시죠? 흰 색깔 펄라이트 1,000원. 이건 다 1,000원씩이에요. 그리고 산야초, 이거는 로얄 산야초 소분해 놓은 건데 이게 3,000원이 아니라, 아 2,000원이 아니라 이거 3,000원입니다. 3,000원. 이제 가격이 올랐어요. 산야초 3,000원입니다. 이거 3,000원. 산야초 3,000원. 꼭 소리 들으셔야 돼요. 3,000원이고요. 이거 녹소토 2,000원. 녹소토는 2,000원. 그 다음에 요거 난석, 아 난석이래. 마사 소립. 요거는 2,000원. 이것도 다이소 작은 봉지로 들어가요. 지퍼백. 이거 마사 중립. 이거는 저기 바닥에다 많이 깔죠. 이거는 그 분 위에다가 많이 깔고 요렇게. 요것도 2,000원. 마사 다 2,000원이고요. S라이트, 이거는 S라이트 미디움 사이즈. 이거 4,000원이에요. 4,000원. 그 다음에 요거 뭐야? 아, 난석 소립. 난석 중립 대립은 큰 봉지에 3,000원씩인데 이거는 작은 봉지에 2,000원, 2,000원입니다. 소분해서 판매하니까 쓰셔도 되고, 질석도 아주 조금씩 쓰는 건데 1,000원, 1,000원이고요. 상토, 일반적인 상토, 바이오 상토 저희 1,000원. 그 다음에는 없다. 요렇게. 그리고 분은 10cm짜리 600원, 12cm짜리 800원, 15cm짜리 풀분 검정 색깔 1,000원, 18cm짜리 1,600원이고요. 요렇게 되게 많이 쓰셔요. 요렇게 큰 거 요렇게 쓰시고, 23cm 제일 큰 거는 2,600원, 2,600원입니다. 다시 600원, 800원, 그러니까 10cm 600원, 12cm 800원, 15cm 1000원, 18cm 1600원, 23cm 2600원. 제가 이 영상을 빨리 찍는 게 요게 용량이 많이 차지해서 매번 넣으려면은 시간이 오래 걸려요. 편집할 때마다. 4호 15cm 2,000원입니다. 녹분입니다. 녹분 요거 2,000원. 아, 요거는 재고가 없다. 이건 안 되고 5호부터 5호 17cm 2,400원. 이건 재고가 많이 있어요. 요거 쓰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19cm 이거 6호 6호 19cm짜리 3,400원입니다. 7호 22cm짜리 4,000원입니다. 이렇게 녹분 있고요. 그 다음에 삽목판이에요. 이거 뚫린 거. 지금 저면관수는 판매를 안 해가지고. 자, 요거 3,000원입니다. 삽목판 3,000원. 3,000원입니다. 큰 거 3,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미니 삽목판 뚫린 거 안 뚫린 거 둘 다 1,500원이에요. 둘 다 1,500원이고요. 요건 뚫린 건데 안 뚫린 것도 있어요. 다 1,500원입니다. 자, 그렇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자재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필요한 거 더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혹시나 연락 주시면 되고요. 제가 알려드리고, 그리고 영양제나 이런 거 용량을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거 팜월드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1리터에 2mm, 2리터에 4mm 이렇게 쓰시면 되고, 루츠 1리터에 1mm 이거 캡처하셨다 쓰시면 될 것 같아요. 2리터에 2mm, 5리터에 5mm. 그 다음에 메네델도 1리터에 5mm, 2리터에 10mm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 캔마그도 1리터에 1mm, 2리터에 2mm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베로나는 이제 안 쓰니까. 자, 이렇게 캡처하셨다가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